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북한은 지난 십 일 노동당 설립 칠십오 주년 기념 열병식에서 중장거리 탄도미사일 외에 한반도에 직접적 위협이 될 수 있는 중단거리 초대형 방사포 등 장사정포 전력들을 선보였습니다. 전문가들은 현재 장사정포 공격을 사전에 방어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면서 유사시 미한 연합전력의 원점 정밀 타격을 통한 신속한 무력화가 최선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첫 소식 김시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북한의 장사정포 전력은 지난 십 일 공개한 대구경 방사포와 백칠십 밀리미터 자주포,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사포 등이 있으며 이들을 동원해 시간당 최대 만 육천여 발의 로켓 및 포탄을 발사할 수 있는 것으로 한국군 당국 등에 의해 분석되어 왔습니다. 미국 내 전문가들은 한반도 비무장지대에 집중된 북한의 삼백 밀리미터 케이엔 나인 방사포 등 약 칠천 문의 장사정포와 로켓 발사대가 한 시간 동안 수만 발의 로켓과 포탄을 발사할 수 있다면서 특히 북한이 중거리와 단거리 방사포들을 이른바 섞어쏘기 전술로 활용할 경우 미국과 한국의 주요 방어체계인 패트리어트 대공방어체계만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All of a sudden, North Korea has significantly expanded the number of missiles that the U S would need to defend against with Patriot systems. In addition, some of those missiles, like the K N twenty-three, have a maneuvering capability, Mm-hmm. which means that the chance that they might actually avoid a defensive intercept has gone up significantly.
미사일 전문가인 마커스 실러 박사는 북한이 가진 로켓 전력의 규모를 감안하면 전체 방어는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북한 장사정포 로켓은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사드 레이더가 포착하기 힘든 저고도로 비행하는 데다 한반도에 배치된 패트리어트 요격체 수를 고려할 때 완벽한 방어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한미연합사 작전참모 출신 데이비드 맥스웰 민주주의 수호재단 선임연구원은 이에 따라 유사시 미한 연합전력의 원점 타격 개념을 강조했습니다.
Uh, once they begin firing, they will be destroyed uh, immediately. Uh, that uh, the, the combined uh, power of uh, the R O C and U S military, uh, artillery forces, uh, rocket forces, missile forces, and air power uh, will destroy these systems uh, whenever they begin to uh, conduct operations.
다만 북한이 이 같은 공격을 개시하기 전에 방어할 방법은 현재로서는 없는 만큼 민간 대피소는 물론 군 인력과 장비를 보호하는 방호시설 강화 조치가 우선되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언 윌리엄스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씨에스아이에스 미사일 방어 프로젝트 부국장은 북한의 또 다른 위협으로 떠오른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과 관련해 아직 뒤떨어지는 북한의 잠수함 기술을 지적했습니다.
북한이 우수한 성능의 에스엘비엠을 가졌다 해도 북한의 잠수함 기술은 천구백육십 년대 수준일 것으로 평가하며 여기에 에스엘비엠을 올리는 것은 훨씬 복잡한 기술을 필요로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They seem to be further along in terms of missile development than they do on sub development. You know, that's the real challenging part.
맥스웰 선임연구원은 북한의 북극성 사형 에스엘비엠에 대해 향후 협상 과정에서 양보를 얻어내기 위한 대가로 활용할 수 있다면서 아직 완성되지도 않은 미사일 전력을 마치 포기하는 것처럼 보여 미국으로부터 양보를 얻어내려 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VOA 뉴스 김시영입니다.
주일미군과 일본 자위대가 이 년마다 치르는 통합군사훈련 킨 스워드 훈련이 이십육 일부터 시작돼 다음 달 오 일까지 진행된다고 미국 해군이 밝혔습니다. 미국 해군은 이십오 일 보도자료를 통해 미국의 인도태평양 사령부가 주관하고 합참의장이 지휘하는 이번 훈련에 로널드 레이건 항공모함 타격단 소속 전투함과 항공모함을 비롯해 주일미군 약 구천 명과 일본 자위대 약 삼만 칠천 명이 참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킨 스워드 훈련은 미·일 양국의 전투 준비 태세와 상호 운용성을 높이는 동시에 양국 관계를 강화하고 역내 동맹국과 협력국들의 안보 이익을 지원하겠다는 미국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강조하고 미·일 연합군은 인도태평양 역내 위기나 돌발 상황에 대처하기 위한 능력 강화를 위주로 훈련을 진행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국방부도 이십육 일 홈페이지를 통해 훈련 모습이 담긴 사진을 공개하고 지난 육십 년 동안 이어진 킨 스워드 훈련이 역내 안보와 평화보장의 근간인 미·일 동맹의 강점을 보여주는 주요 사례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금융당국이 북한 등 악의적 행위자들의 가상자산 악용을 배경으로 제시하면서 가상자산이 포함된 거래에 관한 정보 수집과 보존, 공유를 요구한 규정 개정안을 발표했습니다. 또 해외 거래 감시 대상 최소 금액 기준을 이백오십 달러로 대폭 낮췄는데 전문가들은 소규모 분산 거래를 이용한 북한의 제재 회피를 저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지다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미국 재무부 산하 금융범죄 단속 네트워크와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 연준은 이십삼 일 가상자산을 거래 감시 대상에 포함하는 규정 개정안을 게시했습니다. 이십칠 일 연방관보에 게재 예정인 이 개정안은 자금 세탁 등 불법 금융행위에 대항하기 위해 세워진 은행 비밀법에 따라 국내외에서 실행된 거래의 정보 수합 보존 공유 대상에 전환 가능한 가상화폐 등 가상자산이 포함된 것이 핵심 내용입니다. 미국 금융당국은 구체적으로 연방규정집에 명시된 돈에 대한 정의를 가상자산으로까지 확장할 것을 제안했는데, 이에 따라 금융기관들이 송수신인 등 자금이체 송금에 관한 정보를 보존하는 것을 요구한 기록 보존 규칙 실행 대상에 가상자산이 포함되게 됩니다. 연준과 재무부는 개정안 제안의 배경으로 최근 몇 년 동안 가상화폐가 불법 금융활동에 악용되고 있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특히 재무부는 가상화폐에 의해 야기된 불법 금융 위험을 면밀히 감시하고 있다면서 미국 금융당국이 악의적인 행위자들이 전환 가능한 가상화폐를 무기확산 자금 조달, 제재 회피, 초국가적 자금 세탁 등 불법 행위에 이용해온 점에 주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북한을 관련 주요 사례로 제시하면서 라자루스 그룹 같은 북한의 사이버 행위자들이 정권을 위한 많은 양의 수익 창출과 자금 세탁의 수단으로 가상화폐를 훔치고 갈취하는 노력을 지속적으로 벌여왔다고 지적했습니다. 제이슨 바틀렛 신미국 안보센터 연구원은 미국 금융당국이 가상자산을 이용한 불법 행위의 책임을 묻기 위해 기존 법제에 가상자산을 포함시킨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By expanding the definition or, or trying to expand the definition of money to include these types of transactions seems to be a way to add C B Cs under the existing legal umbrella of protection and laws in order to hold, um, people accountable as well if they're doing illicit activity.
미국 연준과 재무부 산하 금융범죄 단속 네트워크는 이어 이번 개정안에서 미국 관할권 밖에서 시작하거나 종료되는 거래 중 거래정보 수집 보존 공유 대상인 최소 금액을 조정하는 방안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에 미화 삼천 달러 이상의 금액만 기록 보존 규칙과 자금이동 규칙의 대상이었지만 이번 개정안을 통해 이백오십 달러 이상의 거래에 모두 기록 보존과 정보 공유 의무를 시행하도록 제한한 것입니다.
Fund itself, and it expected that Kaesong would.
제재 전문가인 조슈아 스탠튼 변호사는 이에 대해 북한은 불법 행위를 숨기기 위해 탈취한 가상화폐를 작은 단위로 쪼개 새로운 계좌로 분산 입금하는 이른바 필체인 방식을 써왔다고 지적했습니다.
They are trying to make it harder for the North Koreans to launder a cryptocurrency transaction through the dollar system by breaking it up into little bitty pieces, which is something that we know that they have done in the past.
스탠튼 변호사는 이어 이번 개정안을 통해 미국 재무부는 정보 수집을 통해 수상한 금융거래 패턴을 적발할 수 있고 이후 관여자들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 집중할 수 있는 역량을 갖췄다는 점을 알려줬다고 평가했습니다. VOA 뉴스 지다겸입니다.
미국 육군이 해외 주둔 병력을 재배치하기 위한 새로운 모델에 대해 미국 의회조사국은 의회의 추가 검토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 의회조사국은 지난 이십 일 공개한 미국 육군의 역내 배치 준비 태세와 현대화 모델에 대한 평가 보고서에서 이 모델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할지에 대한 논의는 거의 없었다며 이 모델의 변경 가능한 주기와 모델 개발과 관련한 역내 전투사령부의 역할, 합동군의 준비 태세에 미칠 영향 등이 의회에서 추가 검토돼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앞서 지난 십육 일 공개된 이 모델은 전 세계 미국 육군 재배치 계획의 토대가 되는 새 준비태세 모델로 역내 병력의 유연성과 예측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육군 부대를 약 일 년 동안 다른 전구에 할당 배치하는 내용이 핵심입니다.
미국 국제종교자유위원회가 북한 내 종교자유에 대한 우려를 지적하고 특별 우려국 재지정을 국무부에 권고한 사실을 재확인했습니다. 국제종교자유위원회는 이십육 일 국제종교자유의 날에 하루 앞서 발표한 성명을 통해 미국 정부는 종교자유 강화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다고 강조하고 대통령이 국무부를 통해 종교자유 탄압국에 대한 종교자유 특별우려국 또는 특별감시국 지정 권한을 규정함에 따라 지난 사월 북한 등을 올해 특별우려국으로 재지정해야 한다고 국무부에 권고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국무부는 국제종교자유위원회의 권고에 따라 지난 이천일 년 이후 이십 년 연속 북한을 종교자유 특별우려국으로 지정해왔으며 미국 정부의 종교자유 특별 우려 대상으로 지정된 나라는 미국의 무역법에 따라 통상 분야에서 제재를 받게 됩니다. 만성적으로 식량난을 겪고 있는 북한의 식량 안보 상황이 올해는 더 악화될 것이라고 유엔 식량농업기구 FAO가 전망했습니다. 유엔 식량농업기구 FAO 세계 정부 조기경보국은 이십육 일 북한의 식량 안보 관련 보고서를 통해 원격 감지 시스템에 따른 지난 팔월 북한의 토양 습기는 올해 한반도를 강타한 집중호우로 인해 지난 십 년 새 최고치를 기록했으며 지난 구월 초까지 이어진 태풍은 북한 농작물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쳤다고 밝혔습니다. 보고서는 그러면서 농작물 성장 시기에 이어진 자연재해는 내년 초 수확을 위해 현재 준비해야 하는 보리와 밀 등에도 영향을 줘 식량 불안을 가중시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FAO는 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따른 제약 조건 등은 북한 주민의 식품 다양성을 더 취약하게 만들고 농업 환경에 대한 불안을 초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